신이시여. 자, 죽음을 회개하세요. 천국의 문. 헛! 숭고한 뜻대로 각을 면 신성한 빛, 천사들이여, 평화로 충만하여. 아, 빛의 검으로 각을 열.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국의 문으로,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축복을 주소서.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심판의 순간입니다. 헛! 자! 빛의 검으로, 신성한 신성한 빛이여, 그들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천국의 문을. 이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헛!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이시여. 아, 숭고한 뜻대로 자비를 열어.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핫! 빛의 검으로. 이곳에 평화. 자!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이곳은 평화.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축복을 주소서. 자! 핫!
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자! 악을 멸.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이시여. 죽음으로 회개하세요. 죄악을 회개하세요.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그곳으로 들어가겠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축복을 주소서. 빛의 검으로 숭고한 뜻대로 빛의 검으로 죄악을 회개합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국의 문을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핫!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이시여, 아, 차! 죄악을 회개합니다. 신성한 빛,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악을 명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해. 그분의 손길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축복을 주소서. 아, 저들로 죄를 베겠습니다. 그러고 핫! 차! 차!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자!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갓! 신성한 빛이여. 헛! 신이시. 셋! 헛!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그곳으로 들어가세요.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신성한 빛. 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아, 신성한 빛이여. 그걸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야! 헛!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검.
축복을 주소서. 숭고한 뜻대로 죄를 베겠습니다. 엇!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엇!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해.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각을 멸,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 죄를 베겠습니다. 신이시여, 그곳으로 들어가. 빛의 검으로 죄악을 회개하시. 신성한 빛, 신성한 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